E X B C.
자, 돌아왔습니다. 자, 아, 불 꺼지진 않았고요. 불 꺼지진 않았고 불은 켜놓고 있습니다. <laughs> 불 꺼진 방에 쪼그리 하면 너무 없어 보이죠, 그죠? 아, 제, 아, 제 방식으로 해갖고 돈이 빨리 안 모이고 있다고요? 그죠? 아, 맞아. 배값도 만만치가 않죠, 그죠? 아이고, 참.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맞아. 보급해야지. 보급. 보급. 다 몰아, 몰아서 해. 아, 이거. 자, 오십. 아, 다, 다, 다 식량만 했구나. 그죠? 안 되겠네요, 그러면. 이십오, 이십오 했네, 얘는. 내려놓기. 어, 이십오 내려놓고. 빵. 이거를 다시 내려놔야죠. 지금 다 꽉 차서 못해요. 꽉 차서 할 수가 없어요. 네, 내려놓기 아니지. 짓기. 자, 오십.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나오 열척이요? 그죠? 그게, 그게 맞겠죠, 그죠? 물 올인. 음, 지금 제, 제가 지금 세 대밖에 없어갖고.
한 짝 더 사야 되나? 예, 지금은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지금 애매해갖고 지금 유리구슬 돈이 별로 없어갖고 많이 살, 금을 많이 살 수가 없으니까. 안돼, 굶어 죽겠다. 씨. 보루 들어가야겠다. 저 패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죠, 그죠? 그죠? 신규 제작해야죠, 그죠? 그죠? 한 방에. 알겠습니다. 통으로 하겠습니다. 띠용. 띵. 그러면 돈을 빨리 일단은, 일단 다시 가야죠. 여기서 뭐 사는 게 아니라. 자, 보급. 오십, 오십, 이십오, 이십오. 갑시다. 자, 예, 시세 하나씩 꼭 끊어서, 예, 알겠습니다. 꼭 끊어서 팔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끊어 팔기. 대항시대 온라인에서 배웠죠. 근데 제가 근데 방송할 때 말할 때 제가 원래 말을 잘 못해갖고 좀 버벅거리는 게 많은데 좀 듣기 좀 안 불편하신가요? 제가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제가 어떻게 보면은 그 홍진호 그 사람보다 더 말을 절 수도 있어갖고. 자, 내려가자. 좀 불편할 수도 있죠, 그죠? 꼭 나눠서 팔겠습니다. 그리고 제, 제가 또 원래 말을 절기도 하는데 뭐랄까 뭐랄까 게임할 때는 이 게임할 때 아, 익숙해졌어요? 홍진호보단 잘 들린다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그, 그러니까 게임하다 보면은 이 게임에, 게임을 생각하면서 동시에 말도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뭐랄까 이게 좀 뭐 익숙하지가 않다 그래야 되나? 지금 게임도 생각하면서 말도 생각해야 되고 막 <laughs> 이런 좀 골 아픈 그런 문제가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제가 그리고 특히 더 그런 게 예를 들어서 아, 그래요? 콩이 라디오 게스트 나와서 아, 그렇군요. 많이 들어보셨군요. <laughs> 콩 빠지면 못 알아듣겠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저 그거보단 좀 낫군요. 저도 좀 특히 게임을 뭔가를 하고 있을 때는 더 심각해집니다. 근데 거기서 제가 가끔 트위치에서 그 외국인들이 왔을 때 영어로 얘기할 때 이 영어로도 생각해야 되고 이거 저 게임도 게임 화면도 봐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 버벅거리더라고요. 아. <laughs> 딕션만큼은 그죠? 자, 어떻게 어떻게 나눠 팔까요 이걸? 자, 자, 십, 십씩 나눠야 되나? 얼마큼 해야 될까요? 오십씩 해야 되나? 오십? 아, 조금 나아졌다고요? 자, 떨어뜨려. 연습하면 되겠죠. 아, 이 게임 방송할 때는, 아, 진짜 말, 말하기가 진짜 좀 어렵더라고요, 진짜. 그래도 말실수도 하면 안 되니까. 그러면은, 십씩 해야 되나? 에이씨, 뭐야. 십. 십씩 하면 안 되나? 에이씨. 삼, 사 퍼센트 떨어지게요? 그러면은, 삼, 사 퍼센트 떨어지게. 잠시만요. 그러면은, 한 이백씩? 이백씩 팔아볼까요? 그러면? 이백. 이 퍼센트 떨어지는데? 그죠? 삼백씩. 그것도 한 삼백. 백씩? 백씩 하라고요? 백씩. 음. 오, 많이 떨어지는데. 백이 좋네요. 그죠? 백씩이 좋네. 자, 많이 떨어졌네요. 자. 오, 많이 떨어졌다. 그렇구나. 백씩 팔아야겠네요. 아, 그렇구나. 백이 다 좋네요. 그죠? 백에 이 퍼센트가 좋네요. 그죠? 몰빵.
어? 자, 육십칠 퍼센트가, 아, 그렇군요. 오십 퍼센트까지. 예, 아프리카에서 근무해 갈 때도 알겠습니다. max가 삼십이니까 삼십까지 하겠다. 삼십까지만. 삼십. 자, 알겠습니다. 이렇게 끊어 팔기. 자, 여기서 적하일람 어디 가서 하는 게 좋겠는가? 함부르크. 뭐네. 자, 가봅시다. 지금 갔다 오면은 저기 앤트워프에서 십 건조 가능하겠죠? 어디 갔어? 잘못 봤나? 아, 여기 있구나. 아, 도박으로 버렸어요? 제가 도박에 재능이 없어갖고. 아, 이거 꽉 찼지? 백칠십오니까 백칠십오 다 때려야지. 칠십, 아이씨. 백칠십오. 그죠? 돈 다 썼고. 그 다음에, 자, 출항해봅시다. 지금 돈으로 좀, 아, 좀 빠듯하다고요? 가봅시다. 그러면 저기 뭐야, 금도, 아니 뭐야, 유리구슬도 백씩 사야겠다. 그죠? 와, 뭐, 포 다이스 했다고 좋아했더니 컴퓨터는 파이브 다이스 나올, 아, 진짜 완전 망했겠다. 삼십만, 아, 한 대가, 아, 그럼 빠듯하네요, 그러면. 그죠? 빠듯하네요. 돈을 벌어, 벌어가면서 해야겠다. 예, 금 팔고 나면. 한 대, 한 대만큼, 한 대 할까요? 예, 다섯까지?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다섯 까지 구입해볼게요. 그러면. 그게 좋겠죠? 안소니는 아직 못했습니다. 안소니. 안소니, 자, 함부르크.
어, 리베크도 됐다. 예, 유리, 아, 그럴까요? 그러면은, 음, 잠시만요. 어, 유리구슬 살 도시에 금을 팔라고요? 그러면 유리구슬, 아, 그러니까 금을 팔면은 유리구슬이 떨어지고 나서, 아, 알겠습니다. 그럼 함부로 가지 말고, 그러면은, 그러면, 이게 뭐야? 요거. 여기서 해야, 암스테르담에서 해야, 해야 되지 않나요, 그러면? 예. 자, 저 동선 다음번 무역을 위해서 여기라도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홍진이 먼저죠? 오백. 이 정도면 팔만하죠, 그냥. 자, 자, 많이 떨어졌네요. 수 없지 뭐. 팔아야지 뭐. 예, 배에 구입하면 성스러운 향유요? 아, 예, 예. 성스러운 향유하고요. 중고선 구입. 카락, 카락 사야겠다. 예, 아프리카 갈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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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지. 이구구이공. 알겠습니다. 이구구이공. 자, 바람, 바람호, 발, 이응, 암. 됐습니다. 바람, 아까 삼 호. 그죠? 영문, 삼 호. 이 호는 홍진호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개조. 그 다음에 적재 비율 변경. 바람 삼 호. Yes. 선원은 오십 명. 빵 명. 됐습니다.
자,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가죠. 선원을, 선원 어딨어? 어디지? 아이, 어딨어? 아이구나. 자, 아, 예, 예, 최소만 하려, 하려는데 나중에 또 바꿔야 돼서 귀찮아갖고 그냥 한번 했어요. 예, 왜냐면 나갈, 최소만 할 거랬나? 일단 할게요, 그냥. 자, 구성내기. 에이, 목숨까지 필요 없는데. 자, 자, 칠십삼 명. 음, 자, 그러면 문항요원만 올려봅시다. 문항요원. 정보. 어디지? 경영. 승무원 비율. 요거를 쫙 올려봅시다. 지금 카락이 한 대밖에 없어갖고 다 줄여. 자, 됐습니다. 어, 그래도 십일밖에 안 되네. 아씨. 잠시만요. 현장 변경. 얘 이거밖에 안 돼. 십오. 십삼. 아, 애들 이렇게 안 되죠, 이거? 자, 그러면 도밍고였나? 십오. 예, 근데, 예, 알겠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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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알겠습니다. 승무원 다시 바꿀까요? 자, 승무원. 다른 애들도 오십으로 맞춰갖고. 자, 일단 그러면 개조를 합시다. 음, 예. 음, 승무원. 그죠? 항해자를 키워, 키워, 키워야 되는데, 아, 이거 할 게 많네요, 진짜. 어. 자, 다른 거 다 바꿀까?
자, 선원 삼십 명. 빵. 자, 삼십 명. 빵. 뭘 했나? 안 했죠? 아는 만큼 보이는 게임. 그죠? 자, 삼십. 빵. 자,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뭐야, 항해자 좀 그거 해야 되는데. 어딨지? 뭐 고용 좀 해볼까요? 대항해 시대 자체가 그래요. 투만 그런 게 아니라, 그죠? 전함대군요. 제자리에 한스 슈타텐 고용해보자. 고마워만 하지 말고, 그치? 어이씨, 왜 거절해? 아이, 안 된다, 얘. 안 되네요. 마리온, 엔리콘, 엔리콘을 갑시다. 고용이 안 되네요. 여기 어디야? 암스테르담. 어디 갔어? 그죠? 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어, 나 다, 다 샀나? 안 샀죠? 그죠? 아, 그러고 보니까, 잠시만요. 얘를 바꿔줘야 돼. 인사변경. 격리주임. 엔리코지. 아, 항해자 정보부터 듣고. 아, 그래, 그래야겠네요. 자. 자. 이거부터 다. 그죠? 자, 보급. 얘랑 얘로 해야겠다. 그러면은 총 얼마 필요하냐? 삼, 삼, 사십이니까 한 백오십 정도로 해야겠네요. 그죠? 아, 얘네는 그냥 요만큼만 하는 게 아니라 다 그렇게 하라고요? 싹.
음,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자, 사보자. 에이씨. 아! 잘못, 잘못 들어갔어, 씨. 어딨어? 어딨어? 어, 왜요? 그러면 더 많이 살려면은 그거 하지 않나요? 어딨어? 용 구입. 백 개씩 사보겠습니다. 백 개씩. 백 개씩. 예. 예, 나눠줘서. 한 배를 몰라고요? 근데 이거 물가 왜 안 떨어져, 이거? 아, 올라, 왜 안 올라가? 이백칠십 다 해야 되나? 아, 지금 되게 안 오르네. 그죠? 이게 끊어서 사도 안 올라요. 안 오르는데? 끊어서 사도 안 오르는데? 에이씨. 일일팔. <clears throat> 왜 너무 싸서 그런 것 같은데요? 아무리 사도 안 올라요. 음, 이게 max로 한번 사볼게요, 그러면. Max로. 아, 시세가 싸서 그런가? 안 오르네요. 꽉 채워서 사도. 네, 다 살게요. 아예 안 올라요. 아, 이제 일 퍼센트 올랐다. 자, 올라갑시다. 두루루, 두루. 앤트워프 한번 가볼까요? 등등등등. 앤트워프. 그죠. 그래서 제노바 은 사는구나. 그죠. 음, 제노바로 해야 되나, 그러면?
음, 어디 가지? 내가 상관같이 아직 안 올랐네요. 일단 자고 볼게요, 그러면. 자고 봅시다. 지금 이십삼 일이니까. 안소니 존스 아테네, 라울 피치, 런던의 라울 피치, 라울 피치 할까요? 자, 아, 이게 아니지, 자야지. 라울 피치. 다시 자봅시다. 런던에서 한번 라울 피치를 고용해볼까요? 라울 피치를 고용해서 리스본의 미구엘, 아, 미구엘. 아, 구백오십이. 아, 빡쳐. 아, 이제 너무한다. 너무하네요. 자, 만만 해도 되겠죠? 만. 투자. 아, 빡친다, 빡쳐, 씨. 측량이랑 회계특기에 항해술도 낮은데 지금 시점에 좀 애매하지. 라울 피치요? 음. 포술이 없어. 어, 미구엘 고용할까요? 그러면 미구엘? 미구엘. 미구엘. 음, 네, 네. 갑시다, 그러면. 냅둬야 좀 어떻게. 한 달이 더 지나야겠네요, 그러면. 하고 오죠, 뭐. 항해 레벨이요? 잠시만요. 저희, 저희가 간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아니다, 지금, 지금 보여드리면 되죠. 자, 항해 레벨. 인물 정보. 저는 항해 레벨에 육 됐습니다. 육. 런던 가라고요? 예, 라울 피치 말고 로렌스? <clears throat> 그럼 로렌스를 해야죠. 그럼 로렌스 하겠습니다. 로렌스. 로렌스 해야죠, 그러면.